풀무원 스팀쿡입니다. 이름에서 보면 알 수 있듯이 스팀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에어프라이어입니다. 풀무원 스팀쿡은 스팀 기능이 있는 에어프라이어를 여러 세대 출시해왔으며 특히 이번 세대는 스팀 에어프라이어의 완성형이라 할 만큼 사용성뿐만 아니라 관리 또한 편리한 제품입니다. 15리터의 오븐형 제품입니다. 크기는 좀 큰 편이라 공간은 많이 차지하며 무게는 무겁습니다. 컬러는 두 가지로 선택할 수 있으며 파스텔톤 컬러로 어떤 주방이든 무난한 배치가 가능한데요. 상단에는 터치 조작 버튼이 있습니다. 깔끔한 버튼 구성으로 직관적인 사용을 할 수 있으며 보통 다른 제품처럼 자동 모드인 경우에는 여러 메뉴들을 나열한 것이 아닌 원하는 메뉴를 선택해 조리하는 방식이라 복잡하지 않은 사용성을 보여줍니다. 스펙을 보면 이렇습니다. 에어프라이어의 가장 큰 장점은 기름 없이 조리가 되는 것이지만 어떤 음식들은 마치 음식 건조기에 들어갔다 온 것 마냥 건조해진다는 것인데요. 즉 이런 고질적인 문제를 해결한 것이 바로 스팀 기능입니다. 스팀 기능을 사용한다면 우선 고열의 스팀을 통해 음식 내부를 익혀주면서 겉에는 수분으로 코팅을 해주고 열풍으로 마무리 조리를 해주는 방식인데요. 그로 인해 육류인 경우에는 육즙의 손실을 최소화시켜주고 해산물은 탱글탱글하게 해주며 만두 같은 경우에는 튀긴 것 같지만 쫀득한 식감을 유지하는 등 재료 본연의 맛과 향을 유지해줍니다. 또한 rotisserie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한쪽으로만 열이 강하게 보내지는 에어프라이어의 한계를 rotisserie를 통해 음식을 돌려가며 균일하게 음식을 익혀주면서 동시에 기름과 지방 제거까지 가능합니다. 특히 rotisserie와 스팀 기능을 함께 이용한다면 마치 시중에서 사먹는 것 같은 퀄리티의 음식을 만들어낼 수 있기도 하죠. 단순 에어프라이어의 기능만 있는 것이 아닌 스팀 오븐으로도 사용할 수 있어 계란을 삶는 것부터 시작해 베이킹까지 가능하며 조리는 2층 구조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내부와 모든 조리기구들은 스텐 소재를 사용했으며 대부분의 조리기구들의 세척 관리가 쉬운 편입니다. 특히 오븐형 에어프라이어의 단점은 내부 세척이라 할 수 있는데 이 제품은 스팀 기능을 세척에 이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인데요. 스팀 세척 기능을 사용한다면 높은 온도의 스팀으로 에어프라이어의 내부에 기름때들을 불려줘 찌든 때 걱정 없이 오랜 시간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